안녕하세요. 컬앤뷰티연화 혼주머리 특강 시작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 진행할 스타일은요, 바이트업이에요. 바이트업. 우리 왜 피자 멕시칸 바이트 아시죠? 네, 보면은 한입 물기 해가지고 빵이 이렇게 가닥가닥처럼 되어 있는 빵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처럼 밑에 nape 아래 쪽이 되는 부분을 바이트 형식으로 조금 조금씩 만들었다고 해서 바이트업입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상단에 backcomb 넣고요. 후두부 상단에 backcomb을 넣고
실핀으로 찔러 줄 건데요. 살짝 U에 가까운 스타일로 실핀을 고정해 주세요. 실핀이 고정되어지고 나면 양 사이드 머리를 가져올 거예요. 후두부 nape 쪽에 약간의 U자 형태의 실핀을 찌르고 난 다음 좌측 머리부터 먼저 가져오도록 할게요. 좌측 머리를 가져올 때도 겉부분 떼어 놓고요. backcomb을 둬야 될 부분만 살짝 backcomb을 둡니다. 너무 많이 backcomb을 둘 경우에는 두상이 너무 커져 버리기 때문에 커 보이지 않도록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사이드 시점부터 살짝 살짝씩 꼬아서 진행을 할 건데요. 조금 조금씩 이렇게 꼬우는 느낌의 가닥 느낌을 약간 작게 내기 때문에 바이트예요. 바이트. 자, 후두부 쪽에 nape 쪽에도 그렇게 진행을 할 건데 일단 오른쪽 사이드 먼저 해놓고 진행 갈게요. 앞머리랑 오른쪽 사이드 진행함에 있어서 항상 또 겉부분 떼어 놓고요. backcomb을 둬야 되는 부분만 backcomb을 두고 나머지는 backcomb을 두지 않고 두상을 커 보이지 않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앞쪽에서 살짝 볼륨이 필요하면 앞쪽에서 다시 backcomb을 살짝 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진행을 하고 난 다음에 핀컬핀으로 핀컬핀 세 개 정도의 센티미터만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내지는 이 센티미터 정도만 볼륨을 주고 연결을 시켜줍니다. 연결을 하실 때도 될 수 있으면 한 모발 결에서 진행이 된 것처럼 결이 곱도록 합니다. 그리고 앞머리 살짝 떼어 놓을게요. 앞머리 살짝 떼어 놓고 바이트를 만들어 줍니다. 살짝 살짝 꼬우는 거지만 꼬우는 느낌이 아닌 바이트 형태로 최대한 만들어 줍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꼬우는 것 같지만 자, 가닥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실핀을 찔러 줍니다. 자, 바이트를 만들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멕시칸 바이트 한 입 크기의 빵이 있잖아요. 바깥쪽에. 자, 왼쪽을 다시 한번 볼게요. 보세요. 이렇게 딱 한 입 크기의 바이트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 남은 잔여머리들도 그렇게 만들 거예요. 자, 한 입 크기의 바이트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딱 그 정도의 양만, 한 이 센티미터 정도의 양만 가지고 와서 바이트를 만들어주고 네이프에 꽂아주도록 합니다. 머리 기장이 짧기 때문에 진행이 어려운 부분은 backcomb을 아주 조금만 넣고 바이트를 또 만들어주면서 실핀을 꽂아주는데요. 실핀을 꽂아주고 오니핀을 꽂아주고 그렇게 하면서
업스타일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잘 이렇게 길이가 짧아서 잘 안 된다거나 하시면 저처럼 핑컬핀을 살짝 꽂아 두거나 해서 스프레이를 좀 뿌리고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그러면 핑컬핀을 꽂아 두거나 해서 스프레이를 뿌리거나 하고, 스프레이 뿌리고 난 다음에 드라이기로 고정을 해주면 훨씬 고정력이 좋아요. 이렇게 가닥가닥 바이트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옆 사이드 머리는 풀어줘도 예쁘고요. 아니면 늘어진 듯한 느낌으로 같이 겹겹이 꼬아져 있어도 예쁩니다. 이렇게 취향 따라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오른쪽 옆머리는 살짝 풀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지고 나면 뒷꽂이를 꽂아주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